오늘 우리가 좀 자세히 들여다볼 내용은 한국 경제에 대한 한 전문가의 아주 냉혹한 경고입니다. 잠재적인 위기 가능성부터 그럼 개개인은 어떻게 자산을 지켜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바로 이 주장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한 전문가가 우리나라 원화가 심각한 평가 절하, 그러니까 가치가 크게 떨어질 수 있다고 예측하고 나섰습니다. 휴지 조각이라니 정말 충격적인 표현이죠.
아니, 이게 정말 심각한 주장이잖아요? 그냥 나온 말은 아닐 텐데 과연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런 예측을 하는 걸까요? 그 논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파트입니다. 위험 진단. 도대체 왜 이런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주장의 핵심에는 한국 경제가 가진 몇 가지 근본적인 취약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
자, 그가 지적하는 우려 크게 보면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원화의 국제적인 위상 문제. 둘째, 국가의 금융 방어력, 즉 외환 보유고 문제. 마지막으로 구조적인 경제 압박입니다.
우선 이걸 이해하려면 기축통화라는 개념부터 알아야 하는데요. 쉽게 말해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돈이죠. 그런데 한국의 원화는 기축통화가 아닙니다. 국제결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0.1%에 불과하다는 건 그만큼 외부 충격에 더 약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
와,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규모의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전 세계 주식시장의 무려 60%를 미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압도적인 비중, 이걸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 잠시 후에 살펴볼 투자 전략의 아주 핵심적인 배경이 되거든요.
자, 그럼 두 번째 취약점으로 넘어가 볼까요? 바로 외환 보유고 딜레마입니다. 위기 상황에서 국가의 방패막이 되어줄 외환 보유고가 과연 충분한가? 이 문제죠. 현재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는 GDP, 즉 한 해 동안 벌어들이는 총생산의 23% 수준이라고 합니다. 이 숫자가 과연 충분한 걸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대만하고 비교해 보면 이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. 대만은 GDP의 75%에 달하는 엄청난 외환을 보유하고 있었고, 이게 바로 1997년 아시아 금융위기를 피해갈 수 있었던 아주 강력한 완충제 역할을 했습니다.
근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. 국제결제은행, 그러니까 BIS의 권고치랑 비교해보면요. 상황이 더 심각해 보여요. 권고액은 9,200억 달러인데 현재 우리가 가진 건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.
여기에 더해서 뭐랄까 위험을 더 키우는 요인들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. 급할 때 달러를 빌려올 수 있는 일종의 금융 동맹인 통화 스와프가 없다는 점, 그리고 무역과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점도 계속해서 지적되고 있는 문제입니다.
자, 그럼 이런 모든 시스템적인 위험 속에서 우리, 그러니까 개인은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? 분석은 이제 거시경제에서 벗어나서 구체적인 개인의 전략으로 넘어갑니다.
여기서 그가 아주 강력한 표현을 씁니다. 바로 각자 도생이죠. 개인이 더 이상 국가에만 의존할 수 없고 스스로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 파트입니다. 개인을 위한 전략인데요. 앞서서 문제점들을 짚어봤다면 이제는 그에 대한 구체적인 처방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그가 내놓은 해법은 아주 명확한 2단계 자산 배분 계획입니다. 핵심은 딱 하나예요. 원화 가치가 떨어질 위험으로부터 내 자산을 지키는 것.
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게 뭐 단타나 투기를 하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양국 시장에서 가장 크고 안정적인, 그러니까 시가총액 1위 기업에만 투자해서 위험을 최소화하고 안전을 추구하자는 거죠.
이 배분에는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95%의 미국 주식은요, 원화 가치가 떨어질 때 오히려 가치가 오르는 달러 자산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아주 강력한 방패가 되는 거고요. 그럼 나머지 5%는 왜 남겨두느냐? 한국 시장과의 끈을 아예 놓아버리지는 말자는 겁니다.
자, 네 번째, 결정적인 경고 신호입니다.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이 사실 우리가 딱 하나의 숫자만 지켜보면 된다. 이렇게 요약될 수 있습니다.
그가 주목하라고 말하는 숫자, 바로 1,500원입니다. 만약 원달러 환율이 이 선을 넘어선다? 그럼 이건 그냥 환율이 좀 오른 수준이 아니라 심각한 경제 위기의 신호로 봐야 한다는 거죠.
사실 이 추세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. 수십 년에 걸쳐서 진행되어 왔죠. 1970년대에 200원대였던 환율이 IMF 위기를 거치고 오늘날 1,400원 수준까지 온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결정적인 경고선에 점점 다가가고 있는 거죠.
자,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이 분석은 명확하게 위험이 뭔지, 그리고 그 원인이 뭔지를 진단하고요. 거기에 맞춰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전략을 제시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주시해야 하는지 그 신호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.
결국 이 모든 분석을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. 거대한 시스템적 경제 위험 앞에서 개인의 재무 전략이 최선의 방어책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결국 이 분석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. 이 복잡하게 얽힌 글로벌 경제 속에서 우리의 금융 안보에 대한 책임은 과연 국가에 있는 걸까요? 아니면 이제 그 책임이 점점 더 개인에게로 넘어오고 있는 걸까요?